난 어느 날 엄청난 고민에 휩싸였다. 왜 나는 변기 안을 들여다보지 않는가? 나는 매일 화장실을 간다. 늘 변기 위에 앉고 그곳에 나의 결과물을 배출한다. 변기는 내 몸에서 나오는 것을 적나라하게 볼 수 있는 공간이며 내 몸 안에 있는 것들을 밖으로 꺼내보기 가장 친숙한 공간이다. 혹은 나의 하루를 성찰하는 아주 신성한 공간이 될지도 모른다. 혹시 다른 사람들은 어떨까? 나는 물어보기로 했다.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원 다니고 있는 최희은이라고 합니다.
평소에 똥을 잘 누시는 편인가요?
평소에는 잘 가고 못 갈 때는 일주일에 한 번 가기도 합니다. 스트레스에 취약한 사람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막 시험이 앞에 있다, 아니면 뭐 내일 무슨 결과 발표가 있다 이러면 화장실을 잘 못 가는 것 같아요.
똥은 당신에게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아웃풋인 것 같아요. 제가 뭘 먹고 제가 하는 생활들을 함께 하고 나서 배설되는 게 저의 생각이랑 많이 붙어 있고 감정적인 것과도 연결이 많이 돼 있어서 뭔가 제가 지냈던 일과의 결과처럼 느껴져요.
변비에게 한마디 하자면.
나의 변비에게 회상할 수 있는, 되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줘서 고마워.
자, 질문을 해볼게요.
네.
평소에 똥을 잘 싸시는 편인가요?
저는 잘 씁니다.
어제 본인이 싸고 결과물을 확인하셨나요?
저는 안 하는데.
확인 안 하세요?
확인 안 하고. 약간 제가 더럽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뇌리에 박힐 것 같은 두려움이 있어서 어렸을 때, 8살 때 너무 많이 싸가지고 가족들한테 놀림을 받고 <laughs> 그 뒤로 보지 않게 됐습니다. 저는 그 사회 통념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는 사람이기 때문에 모두가 더럽다고 생각하면 저도 더럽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모두가 더럽지 않다고 <laughs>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본인이 화장실과 친하다고 생각하시나요?
화장실과는 별로 안 친한 걸로 압니다.
똥을 자신의 안에 있는 것을 배출한 바깥이라고 생각한다면 애정할 수 있으신가요?
아니요. 애정 못합니다. 제 몸에서 나왔다고 다 좋아할 필요는 없다 생각하기 때문이죠.
과거에 본인이 배설했던 작품들 같은 거 보실 수 있나요?
못 만들었네. 어떡하겠어. 내가 만든 건데. 못 만들었네, 근데. 약간 그런 거죠. 그건 역시 또 비슷한 거 아닐까요? 제가 만들었다고 다 좋아하진 않습니다.
큰일이다. 오히려 더 헷갈려졌다. 똥은 나의 작품으로도 여겨져 나에게 변기는 이제 변기 이상의 존재가 되었다. 나는 여전히 고민이다. 왜 나는 변기 안을 들여다보지 않는가? 나의 내면을 바깥으로 꺼내는 건데 왜 피하게 될까? 왜 매일 화장실에 가는가? 왜 힘을 주는가? 그렇게 노력해서 나온 나의 바깥을 왜 외면하는가? 왜 먹는가? 먹은 것들은 어디로 가는가? 어디로 보내는가? 왜 떠나야 하는가? 왜 그 뒤를 볼 수 없는가? 변기 뒤에는 무엇이 있을까? 변기가 아니라면 밖은 어디인가? 어디인가? 나는 다짐했다. 내가 배설한 것들을 마주하고 다시 태어나기로. 내가 못 봤던 것, 내가 지금까지 피하고 배출하지 않은 척했던 것들, 나의 작품들이었다. 나는 마주했다. 내가 찍은 영상들을. 안에 있을 땐 품어줬지만 밖으로 배설한 후에는 보지 않았던 것들을. 힘든 시간이었다. 하지만 나는 이겨냈다.
싸질렀구나. 내가 영상들을 싸질렀구나. <laughs> 보면서 또 성찰하고 제가 많이 발전했구나. 발전해 나가고 있구나라는 생각도 또 드는 것 같아요. 제 변천사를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생각보다 영상을 되게 못 찍었었네요. 그런 걸 감당해야 하는 게 예술가가 아닌가.
모든 것엔 결과가 있고 결과는 안을 보게 한다. 안은 밖을 이루고 밖은 안을 채운다. 내가 배설했던 것들을 기억하며 늘 후회 없이 당당하게 쾌변하고 싶다.